안녕하세요. 운정 신동아입니다. 오늘은 운정중앙공원에 다녀왔습니다. 운정 신도시의 메인 공원인 운정중앙공원 소개해 드리고요. 영상 후반에는 지티엑스 운정역 위에 설치되는 문화공원 조감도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분수대이고요. 야간 조명이 멋있습니다. 여기는 분수대 주변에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는 운정 언덕입니다. 당신의 하루가 별처럼 빛나길. 좋은 문구가 있어서 찍어봤습니다. 여기는 잔디 광장이고요. 여기는 이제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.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더라고요. 또 다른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기자기한 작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이러한 작품도 괜찮아 보이네요. 운정중앙공원에 이어 지티엑스 문화공원 조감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조감도가 공모전 당선작인데 상당히 창의적이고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. 목표 공사비는 백삼십팔억이라고 합니다. 단위 면적당 공사비가 매우 많은 편인데요. 일반적인 공원에 비하여 세 배 정도 많다고 합니다. 위에서 본 조감도이며 시원한 그늘과 쉴 곳이 많은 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안전한 공원이고 공원 입구가 미술관처럼 예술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밤에 더욱더 아름다운 공원이라고 합니다. 이것은 다른 조감도인데요. 아주 특이한 모양의 폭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구름 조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앉을 곳이 아주 많은 공원으로 조성한다고 합니다. 저도 그늘이 많고 앉을 곳이 많은 공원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연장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놀이구릉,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구릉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공원 내에 카페가 있습니다. 공원 산책하다가 차 한잔 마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
여기는 이제 돗자리 없이도 앉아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. 저는 좋은 공원이 도시를 변화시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산 호수공원 같은 경우 일산 신도시의 브랜드 가치를 상승을 시켰죠. 운정에도 이런 좋은 공원이 생겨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만 이 공원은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차장 공사가 완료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, 삼 년 후가 되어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